안전. 네? 앞에 보시고 조심하세요, 여기. 눈에 베이는 게 없으니까. 자, 50번까지 나와서 대기해 주세요. 50번까지.
한 여자가 다섯 번째 이별을 하고 산속으로 머리 깎고 완전하게 떠나버렸대. 첫 번째 남자 고등학교 때 같은 학교 같은 성의 남자친구래. 둘은 열심히 공부했지만 남자친구의 하고 떨어진 거야. 얼마나 또 눈을 감고 이 여자는 기다렸지만 남자.
자, 합격. 자, 받아가세요. 자, 이름 적어주세요. 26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북성동에서 파이어 서핑 운영하고 있는 코치 김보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이제 트램펄린?
네, 맞아요. 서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아니길 믿고 싶었어. 날 놓치기 싫었어. 혹시나 우리의 사랑이 잘못이 끝나면 어떡해. 가슴은 아프지만 모른 척해야 해. 이별보다 덜 아플 테니까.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렸어. 깊었던 정을 쉽게 잊을 수 없어. 늦었어 이미 난 네 여자야.
수고했습니다. 본인이 웃어버린 것 같고. 자, 27번.
안녕하세요. 아버지랑 같이 태양광 이제 설치하러 다니는 28살 김산입니다. 텅 빈 방 안에 누워 이 생각 저런 생각에 기나긴 한숨 담배 연기 또 하루가 지나고 하나 되는 게 없고 사랑도 떠나가 버리고 빗가에 비친 저 하늘을 닮아 한 장 주거니 받거니 이 밤이 가는구나.
수고하셨습니다. 할머니께 한번 큰 선물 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네, 자, 하겠습니다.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욕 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 떨려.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서로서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자, 아까 쳐서 하면 안 된다 그랬죠? 자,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로 한번 해볼게요.
터보
그렇게 높이 잡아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터보 터보 뚜루루루루.
자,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16번.
안녕하세요. 휴전선 달빛 아래 녹슬린 기차길 거리에서 핏빛인가 말 좀 하려마.
수고하셨습니다. 17번.
네, 안녕하십니까. 동대초 초등학교 교사 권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박수 쳐주시면서 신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방주면 괜찮겠죠? 시작하겠습니다. 딴딴따라따란 헤이! 딴딴따라따란 헤이! 딴딴따라따란 헤이! 딴딴따라따란 호! 헤이!
자, 노래부터.
따따
어촌마을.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화를 기원하는 진도배 진도배 진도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전화입니다. 선생님의 내 인생 딩동댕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주세요를 검출 한번 해보시죠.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 찬 구두에
자, 하시고 싶은 거 하세요. 딩동댕 하세요.
산도 넘고 강도 건너 나 여기 서 있네. 눈도 맞고 귀도 맞고 앞만 보고를 왔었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산에서 온 김관입니다. 저 서울생활 한 40여 년 이상 하다가 저 부모님 돌아가시고 부모님 집으로 제가 귀농 3년 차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세월아 나는 어찌 떠나도 보지 않느냐. 마음을 속인 사람 네가 더 야속하구나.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합격. 자, 20번.
네. 참가번호 20번 김낙기 이절입니다. 눈
알았어.
없는 주말에 굳은 빛 내리는 시간도 해주고 연수범들 태길하는
수고하셨습니다.
21번.
안녕하십니까. 21번 김태희입니다. 생각은 말아요. 그리 가는 애는 그를 말아요. 그리 없네.
수고했습니다. 24.